오두막 이야기 98번째 시간, 5분의 책 두 권 막 읽어주는 목사입니다. 일반 서적이 질문하고 신앙 서적이 대답하는 시간. 오늘도 너무 신납니다. 바로 저희 교회 열방교회 성도님이었었고, 그리고 템플대학에서 종교학으로 박사학위를 받으신 다음에 현재 미국 핀리대학 종교학과 종신교수로 계신 이성청 박사님의 청년의 Big Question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이 책에 있는 소제목도 참 재밌어요. 역시 종교학자답게 청년 예수, 청년 붓다, 청년 마호메트에서 나 배우는 실전적 삶의 비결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사실 숨은 비결이 있습니다. 이분은 굉장히 복음주의자, 바로 학자죠. 종교학자죠. 실제로 학부에서 신학을 전공했었고요. 종교학을 전공하고 교수로 있지만 그분은 아주 좋은 신실한 복음주의자입니다. 그분이 번역한 책자 중에 재미있는 책이 있어요. 예수는 페미니스트였다. 레너드 스위들러라고 하는 분의 쓴 책을 번역도 하고 지금도 아주 굉장히 많은 학문적인 작업을 하고 있는 분이십니다. 아주 젊은 학자시죠. 그분이 쓴 책 한번 같이 나눠볼까요? 이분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청년이라는 것은 사실 나이로 규정되는 것이 아니다. 그래서 그렇게 질문을 도발적으로 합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청년이 갖는 존재론적의 가치는 무엇일까? 현재 딛고 서 있는 안전지대를 떠나 진정한 나를 찾아 나서는 삶이 바로 청년의 삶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왜 떠날까요? 왜냐하면 안전지대 안에서는 나는 누구인가, 나는 왜 사는가라는 실존적 질문이 일어날 수 없기 때문이다. 안전지대를 떠나야 할 마법 같은 질문은 바로 나는 누구인가이다. 이 나는 누구인가를 통해서 여기 얘기하는 소위 예수, 붓다, 마호메트는 그렇게 청년의 삶으로 떠나기 시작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재미있는 이야기 몇 구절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페이지 19페이지. 세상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존재할 뿐이지, exist라고 얘기합니다. 정작 인생을 살아나가지, live, 그러니까 existing을 해요. 그냥 그러니까 존재하고 있지만 living을 하고 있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것을 지적하면서 우리는 이제 안전지대에서 벗어나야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에 대한 얘기가 사실 이렇게 가득해요. 너무 좋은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걸 다 다룰 수는 없고요. 정말 다 다룰 수는 없고 몇 가지 그중에 청년 그리스도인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이런 얘기를 해요. 73페이지.
예수는 진정한 종교를 만나기 위해 유대교를 떠났다. 붓다는 진정한 영적 진리를 발견하고 깨닫기 위해 힌두교를 떠났다. 마호메트도 진정한 신을 찾고 섬기기 위해 아랍의 전통적 다신교를 떠났다. 마틴 루터도 존 칼빈도 츠빙글리도 진정한 그리스도교를 찾기 위해 당시의 교회를 떠났다. 청년들이 얘기합니다. 청년 그리스도인이여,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길 원한다면 예수님처럼 종교로서의 그리스도교를 떠나라. 예수를 향한 믿음과 예수를 따르는 자들의 공동체는 종교가 된 순간 시대와 교권이 만든 교리의 노예로 전락했다. 떠나라고 얘기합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이 밖에도 너무 좋은 얘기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 살아있는 젊은 그리스도인으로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열방교회가 죽어있는 화석 같은 교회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이런 청년의 문제를 갖고 똑같이 이 남성에 대한 문제를 갖고 얘기한 책이 있습니다. 바로 고든 맥도날드의 남자는 무슨 생각을 하며 사는가 라고 하는 책입니다. 너무 잘 유명한 분이죠. 내면세계 질서와 영적 성장. 이분 같은 경우는 이런 얘기예요. 남자가 혼자만의 생각에 잠길 때에 그때의 진정한 진짜 남자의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특별히 이 남자의 정체성을 아주 가장 크게 영향력 준 분이 있는 것이 바로 아버지라고 얘기합니다. 페이지 101페이지. 남자의 혼자만의 생각에 아주 빈번히 등장하는 주제로 아버지를 들 수 있다. 남자의 사고의 지평을 아버지보다 더 많이 차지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이다. 그러니까 아버지 존재가 굉장히 중요하대요. 그 아버지가 사실은 나는 누구인가를 제일 먼저 고민하게 해줄 수 있는 안전지대에서 나가게 하는 인물이라고 소개하는 것이죠. 근데 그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가? 사실 어떤 한 분의 대화 도중에 그 아버지에 대한 그 그림을 그려주고 있는데 이런 아버지입니다. 페이지 102페이지. 아버지는 어떤 분이셨습니까? 고든 맥도날드 분이 질문하는 것이죠. 읽고 하는 말, 별로 할 얘기가 없네. 아주 까다로운 분이셨지. 그게 다일세. 무슨 일을 해도 아버지의 마음에 들 수는 없었다네. 공부도 더 잘해야 했지. 지하실 청소 더 잘해야 했고 운동 경기도 더 잘해야 했네. 그의 옛 추억에 여태 유감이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육상 경기장에 나온 높이뛰기 선수를 본 적이 있는가? 그가 물었다. 한때 육상 선수였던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불쌍한 선수가 무슨 꼴을 겪는지 눈여겨보았는가? 일단 선수가 가로대를 뛰어넘지. 그러면 옆에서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뭔가? 제일 먼저. 가로대를 올리지. 내가 말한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요. 참 잘 들어보세요. 바로 그것에 계속 위로 올린다니. 건드려 떨어뜨릴 때까지, 결국 실패할 때까지. 이 바보는 중단을 선언하고 라커룸으로 들어가 버릴 수도 없지. 결국 실패할 때까지. 마지막 부분에 가서 그는 화를 이기지 못해 단어마다 힘주어 식탁을 쳤다. 결국 쾅! 실패할 쾅! 때까지 쾅! 아버지에 대한 기억이 대개 그런 것이라네. 그분은 언제나 가로대만 올리고 계셨지. 계속 가로대를 올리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사실 여기에 대해서 더 명쾌하게 설명한 책이 바로 이성청 박사님의 쓰신 청년의 Big Question입니다. 그분은 이런 상황을, 우리 인간이 갖고 있는 이 상황을 두 가지로 명쾌히 얘기해요. 하나는 뭐냐? 가짜 인생이 있고 진짜 인생이 있는데, 가짜 인생은 목표를 추구하는 삶의 인생이고요. 진짜 인생은 궤도 위에 있는 삶이라고 얘기합니다. 페이지 114페이지. 청년들이 주력해야 할 것은 인생의 목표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궤도를 찾는 일이다. 목표가 성취해야 할 과업이라면 궤도는 살기 원하는 인생의 대략적 방향이고 패턴이다. 목표가 보고 만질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궤도 위에 올라서는 거예요. 궤도 가운데 있는 거예요. 삶에 대한 분명, 확신과 가치 그리고 안도감을 주는 것, 그것을 찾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6페이지. 궤도와 목표의 차이는 무엇인가? 목표는 내가 아직 이루지 못했지만 이루려고 노력하는 어떤 것이지만 궤도는 이미 내가 올라선 곳이고 하고 있고 즐기고 헌신하는 그 무엇이다. 궤도 위에 있는 궤도를 타는 사람에게는 인생에서 꼭 성취해야 할 목표라는 것이 없다. 다만 내 발이 닿는 것, 내 마음이 미치는 것, 그리고 내 열정이 이끄는 것들을 지금 정직히 행하는 것뿐이다. 청년에게는 가슴을 당길 궤도가 필요한 것이지 인생을 가둘 목표가 필요한 것이 아니다. 이성청 교수님 너무너무 고마워요. 사실은 붓다와 마하메드를 비교하면서 종교학자로서 또 복음주의자로서 예수님을 명쾌하게 설명해 주어서 고마워요. 이때까지 우리는 굉장히 속아 살았어요. 어떻게 보면 높이뛰기 선수의 가로대를 계속 높이는 일을 하면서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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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회된 인생을 살았어요. 여러분 그만합시다. 어떻게 보면 이성청 교수님은 이렇게 목표에, 목적에 이끌리는 삶, 사실 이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예수님의 가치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패턴을 갖고 화석된 종교가 아니라 살아 역사하는, 어떻게 보면 existing이 아니라 리빙하는 그런 크리스천의 삶을 저도 살고 싶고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